자, 이거 합니다. Uh, lesson two, half a world away. 전 세계, 전 세계 반바퀴 멀리인데요. 한국말로 하면 뭐예요? 전 세계 반바퀴를 돌아 이 소리입니다. 왜요? 한 바퀴 돌면 다시 제자리죠. 그래서 그래요. 자, dolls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 있는 인형들 이 소리입니다. Guten Tag, 독일어입니다. 오케이, 안녕 이 소리예요. 오케이. I am Sweepy. 내 이름은 나는 스위피야. 오케이, 내 이름은 스위피야 이 소리죠. 인형 이름이에요. I, 나는 am from Germany. 독일로부터 왔어. 즉 독일 출신이야. And 그리고 my job is to clean chimneys. 내 직업은 is to clean, 청소하는 것이야. Chimneys, 굴뚝입니다. 굴뚝을 청소하는 것이야. 오케이? 아직도 독일에서 굴뚝 청소합니다. 네, 많아요. 인기 있는 직업 중 하나랍니다. 자, is to 다음에 나오는 to부정사 있죠. 이거는 항상 여러분 수준에서 무조건 뭐예요? 명사적 용법이에요. 네, 뭐뭐 하는 것이 되겠죠. Is to는 원래 하는 것이다로 해석하면 돼요. 청소하는 것이다. 이거 구별하는 문제 나올 거예요. 오케이. 구별하는 문제 아시겠죠? 나옵니다. 자, during winter, 겨울 동안 어, chimney. During 하면 during 하면 뭐 동안이에요. Chimney <clears throat> sweeps. 오케이. 굴뚝 sweep하면 쓸다인데요. 이런 뜻도 있어요. 쓸어 제끼다, 즉 청소입니다. 굴뚝 청소들은 help 돕는다. People 사람들이 to keep warm, 자, 유지하는 것을 이렇게 돼요. 오케이? Help 다음에 에, 사람 나오면 뭐뭐가 그 다음 to 부정사 동사 원형도 돼요. Keep도 keep만 나와서 상관없습니다. 자, <clears throat> 유지하는 것을 warm and safe, 따뜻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것을. 자, 이 역할 뭡니까? 따뜻하고 어, 안전하게 보내는 것을 돕는다. 겨울 동안. 왜냐면요. 굴뚝에 재가 많이 껴서 잘 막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일단 난방이 안 돼. 불이 안 켜집니다. 두 번째요. 어, 일산화탄소 때문에 지스때 죽어요. 가끔 사고 나요, 진짜로. So, 그래서 people 사람들은 think 생각합니다. Chimney sweeps, 오케이. 굴뚝 청소가, 오케이. Bring, 오케이. 가져다 준다고 them 그들에게, 오케이. A good luck, 좋은 행운을 가져다 준다라고. 오케이. 여기 보시면 이제 주어 동사죠. 이렇게 됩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 생각한다. 굴뚝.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Sweep을. Sweep 죄송한데 이거 청소 청소라고 것 같아요. 청소부입니다. Chimney sweep이요. 예, 굴뚝 청소부들이 가져온다라고 그들에게 좋은 행운을 가져 가지고 온다라고 생각한다. 이거 단어별 나오기 좋겠네요. 대숨어 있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네, chimney sweep 청소부예요. 굴뚝 청소부. People 사람들은 even 심지어 want 원한다. Chimney sweeps 굴뚝 청소부들이 to be 있기를 원한다. 이거 이번에 시험 나오는 건데요. 어, 학교에서는 약화시키다 희망도 구별을 안 해요. 그냥 해버리는데 오케이? 자, want 다음에 명사 to 부정사 나오면은 뭐뭐가 뭐뭐 하기를 이렇게 돼요. 여기 해당되는 동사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오케이? 요거하고요. Expect밖에 없습니다. 학교에서는 이거하고 약화시키다고 다 짬뽕해가지고 합, 합쳐놨어요 지금. 오케이? 자, 원하다. 이거는 뭐예요? 기대하다, 예상하다입니다. 오케이? 자, 이게 나오면 자동으로 명, 아, 자동은 아니고요. 이거 다음에 명사 to부정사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뭐뭐가 뭐뭐 하기를 이렇게 돼요. 단어별 나올 겁니다. 사람들은 심지어 뭐야? 굴뚝 청소부들이 to be 있기를 원한다. 어, 비동사 뒤에 in, on, at이 있으면 무조건 있다예요. 오케이? At their weddings. 그들의 결혼식들의 결혼식에 뭐야? 있기를 원한다. 결혼식에도 굴뚝 청소부를 불러요. 오케이? 자, if 자, 네가 어, if you see me, 네가 나를 본다면 it 그것은 is your lucky day, 너의 운이 좋은 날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예요. 오케이? 굴뚝 청소부를 어, 소, 행운의 상징으로 봅니다. 그런데 행운의 저 굴뚝 청소부 맨날 데리고 다닐 수 없잖아요. 그죠? 어떻게 돼요? 인형 가지고 다니는 겁니다. 굴뚝 인형, 굴뚝 청소부 인형. 오케이? 아시겠죠? 자, 여기서 조심할 거 여기서부터 어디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어 배열. 여기서부터 하나 겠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또 <coughs> 아까 얘기했던 to부정사 명사용법이고요. <coughs> 그 다음 요거 during, during 알아두세요. 예, during은요 뒤에 명사 나와야 돼요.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 게 while이 나오면 안 돼요. Whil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뭐뭐 하는 동안의 뜻이에요. 이거는 여기서 이거 나오면 틀립니다. 오케이, 여기는 안 돼요. 왜? 동사가 없어요. Winter밖에 없습니다. 그 다음 keep 다음에 형용사가 와야겠죠? 형용사. 오케이. 그래서 뭐가 하면 안 된다? 네. Warmly and safely 이렇게 쓰면 틀려요. 알아두시고요. 단어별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도 백 퍼센트 나옵니다. 요거 여기 to 나온다는 거 want 다음에 to 부정사, want 다음에 오케이. To 부정사 나온다는 거 나올 거고요. 네, 그 정도면 됐네요.